Customers for the Ferny Grove line.
어, 야, 공차야, 공차.
어?
<laughs> 호주까지 뻗어나온 한국의 공차. 너무 웃기지 않냐? 오, 베라다, 베라. 저 뭐야? <laughs> 니네 집 앞마당이니? 쟤 약간 갈 길을 잃은 거 아니야? 바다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딱 부산 바다인데?
<laughs> 아니야, 더 예쁜 거 같기도 하고 그래.
별 차이 안 나는데?
아니야. 저거 봐, 다르잖아.
다르네.
구름 봐. 어?
다르네.
와, 해운대야. 맥도날드까지.
완전 해운대야.
뭐야, 이거. 우와, 해운대야.
우리 부산 온 거야, 사실.
레귤러의 두 가지 맛에 얼마였지? 십구 점 몇 불이었나?
어, 팔천 원.
괜춘하군. 베넨제리스.
I would change, 'cause you're amazing, just the way you are. And when you, ow, thank you, girlfriend. The whole world stops and stares for a while, 'cause you're amazing, just the way.
연예인이야, 연예인.
<laughs> 언제는 유튜브 하라더니 웃기네. 안녕.
여행 인플루언서.
그냥 우리의 추억으로 만들고 싶은 마음도 있지. 알겠니? 나의 깊은 뜻을?
캠,
그러니까 너도 찍지.
캠.
이놈아.
야, 저기 서봐.
와우, 잘생기셨어요. 보고 있어야 되겠는데?
우와! 고르는 건가 그냥 뷔페처럼?
그런 거 같은데.
육 점 오? 아일. 어머, 왕크다 왕커. 야, 버섯 왕커. 너 이렇게 왕큰 거 봤어?
어, 이게 뭐야?
호박?
그런가 봐.
고기다 고기.
고기 별로 안 비싸.
우와, 뭐야?
칠천 원이야.
개큼.
그니까.
개 크네.
다리가 엄청 커.
와, 대박이다. 이거 이십 불인가 봐.
그런가 봐.
이거 맛있지 않냐 이거?
맛있지, 저거.
식료품 필수 이런 거는 싼가 보다. <gasps> 십이 불? 야, 우린 저거 한 덩이 가격인데. 프링글스 개비쌈.
어, 프링글스 비싸더라.
아, 과자류 같은 게 다 비싸. 어, 팀탐.
과자류가 오지게 비싸.
팀탐은 싼데?
어? 얘 왜 이렇게 싸냐?
이거 호주 과자잖아, 팀탐. 야, 팀탐 하나만 얼마 나왔지?
육 점 몇. Thank you.
Thank you. 팀탐. 이 속에 망고가 있구만. 바나나 푸딩.
High protein.
어, 뭐야. 얘도 겁내 꾸덕해. 안.
단백질, 단백질 푸딩이야.
버릴까? <laughs> 음. 와, 웃기네. 미친. 너 딱 걸렸어. 우와.
와우. 치킨은 왜 이렇게 별로여 보이냐?
그러게.
야, 여기 너 치킨 먹어.
<laughs> 어때?
맛있네.
아이고, 잘 먹어. 이거 약간 그거 같다. 인사이드 아웃 걔 뭐지? 이름이? 아, 너 안 봤지?
얼마나?
음. 우와.
어, 저기 있다. 야, 저기 있어.
어디? 어머.
가보자.
이미 와 있잖아. 헐, 뭐야. 왕커, 대왕크다. 이게 뭐야?
야, 여기 앉자.
부리가 너무 무섭게 생겼어요. 싫어요.
너 찍어줄까?
어, 어, 나 찍어줘.
저렇게 포즈 잡. 어.
왜 숨어보는 거야?
이게 무슨 자세야?
멋져, 멋져. 좀 더 다가가. 아, 앉아, 앉아. 비슷하게 생겼어.
뭐?
오.
아, 왜 그래? 싸우지 마.
오.
싸우지 마. <laughs> 무서워? <laughs>
야, 쟤 봐. 쟤 둥둥 떠다녀.
우와! <laughs> 백잔 줄 알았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경박해. 어머, 너무 경박해.
얘랑 아이 컨택.
진짜? <laughs> 귀여워. <laughs>
어.
연어인가?
어, 그런.
그지? 와, 비싼 거 먹네.
오. 쟤 왜 이렇게 멍청해?
아. <laughs>
오!
뭐야? 갈매기야?
어, 갈매기가 한 건 했어. <laughs> 손 먹어.
<laughs> 그니까 손 겁나 먹더라.
<laughs> 잡혔어.
<laughs> 손 먹으면 벌 주더라, 자기.
야, 애들 퇴장한다.
잘 가. 잘 가.
와, 정글 들어온 것 같아.
소리가 너무 좋다.
무서운데? 쥬라기 공원 같은데? 랩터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보고 싶다.
야, 뭐 이거 동물들 많은 것 같아, 안에.
그래?
야, 다 뿌리가 물에 잠겨있네.
어, 너무 신기해. 너무너무너무너무 신기하다. 이게 뭐야?
오, 저기 캥거루들 뛰어있다.
어머, 캥거루 무슨 일이야?
야, 이거 view가 말이 되냐, 이거?
아, 쟤 너무 귀엽잖아. 아, 귀여워.
좀 더 가까이 가봐.
너무 가까이 가면은 도망가지. 귀찮은가 봐. 야, 되게 예쁘게 생겼다.
야, 얘 엉덩이 긁어. 내가 다 찍었어.
어머.
<laughs> 저거 뭐야?
우와.
오, 애들 좀 온다. <laughs> 똑같아. <laughs>
아니, 다른 새들이 공격한다.
어머, 왜 그래?
야, 쟤 쫄아, 불쌍해.
어, 어떡해. 왜 저래? 저분들이 구해주시러 가나?
뭐래. 그냥 구경 가신 거 아니야? 쟤다.
코알라 등짝 궁둥이 플러스 꼬리짤.
아니, 누가 코알라 인형 저기다가 그냥 붙여놓은 거 아니야?
<laughs>
호주를 달리는 예미.
뭐라고?
여기 보세요. 우와. 이상한
우와! 눈으로 보는 게 훨씬 예쁘다. 우와, 대박이야. 이게 뭐야. 벌꿀이야, 벌집.
어.
우와! 우와, 미쳤다. 성철아, 좀 치워봐. 손. <laughs> 아이씨. 아주 많이 가져오셨습니다.
너 쓰레기 내 거 해놔서 그렇거든.